오늘까지. 어, 끼양. <laughs> 근데 정말 웃긴 게 몬스터는 이렇게 막 허우적 허우적 대는데 훈타는 멀쩡함. 겁나 강력하군 훈타. 솔플이요? 솔플은 미션 아니면 잘 안 하긴 해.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 내가 좀 못해요. 멀티는 잘하는데 솔로는 진짜 못해. 내가 엄청 못해가지고 자신이 없어요. 근데 멀티가 재밌어. 재미는. 혼자는 너무 무서워. 그리고 너무 오래 걸리기도 하고.
처음 잡을 때만 솔플하고 노가다는 솔플 노잼이야.
아, 아 그것도 맞지. 스토리만 솔플로 깼으면 됐지 뭘. 안 그렇습니까? 솔로는 좀 어렵기도 하고 그냥 멀티가 더 재밌긴 해. 어제 커피는 먹었어요. 나갔다 왔거든 어제. 방송 끝나고 나가서 커피 먹고 왔어. 산책이랑. 아 근데 사진을 깜빡했지 뭐야. 근데 사진을 까먹었음. 어?
오늘도 먹어.
아 이마냥 와 냠냠이 잘 먹겠습니다. Thank you. 아무튼 일주일에 한 번씩 나가, 나가는 거 실천하고 있어. 오늘은 시켜 먹을까? 사실 뺑더가 미션 줬어. 한 달에 한 번 나가면 만 원 준다고. 아, 한 달에 한 번이 아니라 주에 한 번. 그래서 열심히 나가고 있다. 그래도 나가는 게 어디야? 진짜 근데 맨날 속으로 아, 나도 너무 똥똥해졌어. 나, 나 운동하긴 해야 돼 하면서 내일은 꼭 나가야지 생각했는데 딱 그날 되면은 아 너무 힘들어 나가기 싫어 하면서 이제 아 내일 나가자. 내일은 진짜 꼭 나가는 거야 해놓고 또 또 안 나가고 막 그래. 나의 의지력은 어쩜 이렇게 어쩜 이럴까 라고 생각하고 있어. 아니 근데 어제 어제 산책했는데 라고 하면 안 되겠죠? 그러니까
미래형 인간의 표본인가 온라인에만 살아서 모든 게 퇴화되고 있네.
<laughs> 미래형 인간이래. 맞는 듯. 이대로 살면 안 되는데 나가야지 나가야지. 다음 주부터는 좀 더 나가야겠다. 다이어트 욕구 생기게 한마디 해보쇼 어디 한번.
백마디 할 말이 많지만 졸업할까봐 참는다.
내가 졸업하겠냐요. 난 뒤가 없다니까. 나는 방송 아니면 살 수가 없어 이제. 난 이제 경력 단절도 많이 됐고 해가지고 졸업하면은 공장 들어가야 돼 공장. 하지만 그건 싫은걸. <laughs> 그러니 하려면 하려면 방송이 맞지. 라라라라라라. 되게 복잡 복잡 복잡하고 좋구만. 복작복작. 뭐 있나? 뭐 맛있는 거 있나? 네 어쩜 이렇게 아티오밖에 아티오만 있는가? <laughs> 이게 제일 좋아 보이는군. 너로 정했다. 제일 좋은 걸로 간다. 뺑더 도와줄게. 한입 들어가자.
아예 뭐 한번 해보실?
그래, 해머할 사람 들어오세요. 해머할 사람. 해머로 한번 해볼 사람? 우리 그거 하자. 사 인 수면참. 해머로 사 인 수면참 하자. 이렇게 자러 가면은 그냥 냅둬야 돼. 우리 수면참 해야 되니까 얘 갈 때 섬광탄 같은 거 뿌리면 안 된다. 와, 해머가 네 명이라 빨리 눕는구나. <laughs> 몇 번까지 가능할라나? 또 누웠어. 두 번째 누움. 정신을 못 차리는데? 아우. 하, 세 번째 눕기. <laughs> 세 번째 누움. 망치 네 명의 힘. 몇 번까지 가능한가? 머리를 맞아라. 쓰러져라. 어, 네 번째. 네 번째 누웠다. 마비까지. 집에 가라. 내 집에 가. 자, 천천히 따라갑니다. 천천히. 왜 안 주무세요? <laughs> 자, 왜 안 좀, 안 자? 바보네. 바보야, 바보야. 크소. 수면찬을 못했어. 어, 망치는 예리도가 좀 심하게 많이 갈리긴 해요. 몇 대 때리지도 않았는데 파품되고 조품되고 타수가 많은가? 두 번째, 두 번째 대경직. <laughs> 뚜다, 뚜다, 뚜다. 지쳤어. 어, 떨어져요. 아, 떨어져요. 야, 떨어지나? 안 떨어지네. 안 떨어지는데? 아, 해골 떴다. 아, 안 돼! 내가 떨어졌어. 왜? 뭐야, 뺑더들도 왔네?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뭐야. 어, 집 간다. 너무 바짝 떴지 마. 자기 냅둬. 잔다, 잔다. 폭탄도 놓자. 한 이쯤. 한 이쯤인 것 같은데. 이쯤?
여러분 너무 멀어. 이, 이쯤인 것 같아, 이쯤. 좀만 뒤로 와. <laughs> 저 옆에 <laughs> 옆에 뭐가 알람이 뜨면은 그게 사라지면 하, 하는 걸로. 알아? <laughs> 알아, 알아, 알아. 알아, 알아. <laughs> 알아, 알아. 이거 어쩔 수 없다. 한 명은, 한 명은 그 알람 주는 사람으로 해야겠다. 안 되겠다. 아, 그러네. 스테가 다는구나, 생각해보니. 어, 잔다. 마, 참네. 지금이야. 다들 붙어. 너무 그쪽, 어, 어. 나의 마음을 알고. 안 돼! <laughs> 안 돼! 아. <laughs> 뭐해, 바보야! <laughs> 왠지 불안하긴 하더라. <laughs> 아, 네. 우리, 우리 집으로 가면은 자지 않을까, 다시? 단체 집으로 가! 집으로 가자! 안 자냐? 왜 안 자냐? 보고 있으면 자려나? 갑자기 어디 간다. 왜 안 자고 딴 데 가? 딴 데 가서 자기도 하나, 혹시? 이 피부도 뿔이 좀 위치가 다를 것 같은데. 이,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은데. 자, 다 게이지 모으면은 거기 너무 가까이서 하는 거 아니야? 아, 간다! 하나, 둘, 셋! 아. <laughs> 터트려! <laughs> 있죠? 자, 게이지 채우고 다 채우면 돌리기 시작하는 거야. 조금만 앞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. 조금만 앞으로 와. 사장님. 오케이. 자, 돌려. 뭐야, 쟤. 쟤 뭐야? <laughs> 아니, 뭐야? 쟤 뭐냐고? 아니, 아니, 뭐야? 아니, 아니, 얼척 없네. <laughs> 아, 아니, 진짜 왜 이렇게 안 도와주냐? 아이씨, 녀석. 자, 아니, 이, 이쯤? 이쯤인 것 같은데. 어, 뺑도 있는 자리. 오케이. 돌린다. 자, 하나, 둘, 셋. 안 돼! <laughs> 아니, 아니, 뭐야. 왜 이렇게 또 짜, 빨리 일어나. 아니, 이런. 돌려. 아, <laughs> 싫어, 싫어네. 얼른 와. 어머니, 뒤로 와. 뒤로 와, 뒤로 와, 뒤로 와, 뒤로 와. 하나, 둘, 셋. 오! 아니, 근데 한 명 뒤로 때렸어. <laughs> <laughs> 아, 웃겨. 좋았다, 좋았다. 그래도 좋았다. 내 화면에 잡혀버렸어. 뒤로 때리는 누군가가. 우리 이러고 나서 <laughs> 그래 못하는 건 아니지? 우리 저거 하나야? 하나야. 죽으면 안 돼. 데카 하나밖에 없어. 죽여! 죽여버려! 너 주법이잖아. 캬! 승리! 힘들었다. 수고링, 수고링. 가자. 승리의 쥐불놀이. 유후. 좋았다. 우승. <laughs> 훈따 우승.